Hola. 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요, 제가 스페인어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를 했는데요. 어, 새해가 지금 다가오잖아요. 또 한 해가 저물고 이쯤 되면 이제 사람들이 한 번씩 생각을 합니다. 또 올 한 해를 어떻게 보냈나. 아, 내가 진짜 뭐 하나 제대로 해놓은 것도 없는데 한 해가 가는구나. 이렇게 한탄하신 분도 있고, 아, 너무너무 열심히 살았다. 새해가 오니까 더 신이 난다. 더 열심히 살아야지. 이렇게 또 자신을 응원하는 분들도 계시고요. 그래서 제가 어, 생각해보니까 새해에 제가 스페인어를 배우겠다고 스페인어를 책 한 권을 이렇게 <laughs> 샀었어요. 아, 근데 <laughs> 어렵습니다. 어렵고. 아, 이게 참 규칙적으로 무언가를 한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. 그래서 혹시, 어, 내년에 새해가 <laughs> 다가오면 뭔가 새 언어를 배우고 싶다. 아, 영어 외에 또 뭐 일어, 중국어도 있지만 또 뭔가 특별한 언어를 배우고 싶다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신 분들한테 스페인어를 한번 배우라고 권하고 싶어요. 어, 내게는 특별한 스페인어를 부탁해. 이 책은 이렇게 어, 책은 좋은데요. <laughs> 제가, 제가, 예, 공부를 안 한 겁니다. 책은 굉장히 좋아요. 제가, 물론 이 출판사랑 아무 상관이 없고요. 그냥 서점에 가서 제가 한 권 산 거예요. 이렇게 보시면 이제 어떻게 뭐 되어 있다 하고 나와 있고요. 이십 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십 강. 지금 이제 스페인 지역이 뭐 정말 우리가 가서 구경하고 싶은 그런 문화유산이 많잖아요. 뭐 가우디도 있고 피카소도 있고 또 고야도 있고, 예, 미술가요. 그리고 또 호안미로도 있고 뭐 진짜 문화유산이 너무 많아서 그 성가족 성당도 있고. 근데 그냥 가는 것보다는 그래도 이제 언어를 좀 몇 마디 기본적인 걸 알고 가면 아무래도 자신감도 있고 재미도 더 있고요. 그래서 어, 저도 이제 스페인 지역에 한번 갈까 해서 조금이라도 배우자 하고 샀는데요. 아, 예, 좀 어렵습니다. 그러니까 음, 글을 읽- 음, 이 스페인어를 읽는 거는 쉬운데 이거 뭐 꾸준히 한다는 게 어려워요. 근데 이 책은 이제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. 처음부터 이제 어, 접근하는 사람들에게 쉽게 설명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열심히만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연습 문제도 들어가 있고요. 중요한 건 이제 이렇게 문화 큐에이라고 해서요. 어, 스페인이 어떤 나라인지 어떤 문화를 갖고 있는지 좀 설명이 돼 있어서 더 친근하게 다가왔고 더 여행하고 싶고 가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. 그러니까 스페인어를 사용하는 지역이 굉장히 많아요. 어, 저쪽에 북아메리카, 멕시코에 있고요. 남아메리카에는 이제 브라질을 제외한 어, 모든, 거의 모든 나라들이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거의 뭐 전 세계 사억? 사억 정도 인구가 사용하고 있는 언어가 바로 스페인어입니다. 그래서 올라 여기 이제 안녕 이렇게 있는데요. 조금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렇게 좀 배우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중요한 게 있습니다. 이제 아, 언어, 언어 밑에, 그죠? 언어 밑에 발음 기호가 딱 이렇게 달려있죠? Hola, soy 보라 하고, 예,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공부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옆에 이제 새로운 단어, 새로운 표현도 이렇게 되어, 되어 있고요. 대화 일, 대화 이, 또 연습 문제도 있고, 또 뭐 추가 단어, 또 유용한 표현. 이 이제 유용한 표현이 거의 음, 기초적인 회화이기 때문에 꼭 외워두시면 좋을 그런 말이고요. 음, 또 이과, 또, 예, 이제 형식은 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림이 있어서 굉장히 좀 보기가 좋습니다. 아, 중요한 거는 또 이제 있습니다. 이렇게 작은 미니북이 있어요. 그래서 들고 다니는 거죠. 들고 다니면서, 음, 뭐, 어디 잠깐 기다리면서도 이렇게 공부할 수 있게끔 간단한 회화 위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여기는 이제 발음 기호가 안 적혀져 있어서, 예, 그거는 이제 보시면서 읽으면 되는 거고요. 옆에 또 이렇게 해석이 되어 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좋죠. 간단하게 요것만 딱 들고 다니면서 정말 쉬운 문장만 이렇게 외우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것은 이겁니다. 바로 디비디가 들어가 있습니다. 디비디 영상이요. 그래서 음, 동영상 강의를 들을 수가 있어요. 이식과 전 강의를요. 선생님이 나오셔가지고 설명을 해주기 때문에요. 혼자서 배우는 데 있어서 이 책 한 권이면 그래도 기본적인 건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디 학원 가기 힘드시고 음, 또 가서 이렇게 시간을 내기가 힘드신 분들은 어, 잠깐 잠깐이라도 예, 어, 스페인어를 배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을 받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어, 디비디 안에는 동영상 강의도 들어있고요. 또 엠피쓰리 파일도 들어가 있고 또 주요 표현의 이 미니북 있죠? 여기 이것도 이제 한 번씩 읽어주는 그 파일이 들어가 있습니다. 너무 좋죠? 그래서 예, 굉장히 설명은 잘 돼 있는데 아, 제가 꾸준히 해나가기가 저의 잘못이죠. 그래서 새로운 언어를 배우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한번 이 스페인어를 생각해 보시라고 제가 소개해 드렸습니다. Muchas gracias. 대단히 감사합니다.